야, 이 도둑아, 콩밥 먹여줄게.
그냥 쫓아내.
여성은 아들을 만나러 서울역에 도착했지만 휴대폰과 지갑을 소매치기 당하고 말았습니다. 게다가 아들에게 도착 시간을 잘못 알려 서로 엇갈리고 말았죠. 겨우 아들 집을 찾아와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는데
왜 제 말을 안 믿어요? 여긴 정말 제 아들 집이라고요.
더럽게 어딜 만져? 112죠. 한남동 100번지 도둑 들었는데 빨리 와주세요.
여성을 다그치는데
야, 빨리 공범 있는지 없는지 실토해. 안 그러면 감옥살이 각오해야 될 거야.
여기가 바로 우리 아들 집이라니까요. 저 정말 도둑 아니에요.
그럼 당신 아들이 누군지 말해봐. 박민수라도 된다는 거야.
그래, 맞아요. 박민수?
그리고 당신이 또 하려는 말이 그 사람이 대성전자 대표이고 젊은 성공한 기업가라는 거잖아.
당신들이 그걸 어떻게 알았죠?
신문 방송에 다 나왔잖아. 챗GPT 능가하는 AI 만든 대성전자 박민수 모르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어디 있어?
다른 사람이었으면 깜박 당신한테 속았을 거야.
나는 박민수 약혼녀야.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가 한국그룹 회장님이야.
정말이야. 우리 민수하고 결혼할 아가씨라고.
왜 어머니라고 불러줄까?
네가 며느리 될 애구나. 그래. 내가 진짜 민수 엄마야.
자꾸 사기치지 마.
할 수 없이 여성은 가방에서 사진을 가져와 보여주는데
이거 AI로 만든 사진이잖아. 좋아, 속는 척 해주자. 아이고, 사부인이셨군요. 못 알아보고 이런 결례가 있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민지야, 어서 와서 시어머니께 제대로 인사드려라.
네. 어머니, 정말 제가 잘못했어요. 어서 편히 앉으세요.
진짜 속는 척 하는 건지 헷갈리네요.
어머니, 혹시 아까 있었던 일을 저희 민수 씨한테는 말씀 안 하실 거죠?
우리 아들이 드디어 장가가게 됐는데 괜한 시비 만들 필요는 없겠지. 오해였고 이제 풀렸으니 됐어요. 그런데 아가씨, 사람 무시하는 성격은 좀 고쳐야겠어.
네.
우리 민수랑 잘 살아야지.
앞으로 정말 조심할게요.
아이고, 역시 사부인께서는 마음이 넓으시네요.
어머니 목도 마르시고 힘드시죠? 시원한 물 한 잔 따라 드릴게요.
물을 버려버리네요.
뭐 하는 짓이니?
내가 속을 줄 알았니?
며느리의 본색이 다시 나오고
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니?
어디서 조작된 합성 사진으로 장난을 쳐?
네가 사진 꺼내 보여줬을 때부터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어.
박민수는 바로 내 아들이야. 이 사진이 바로 증거고.
내가 AI 사진도 구분 못할 줄 알아. 그리고 민수 씨가 이미 역으로 어머니 모시러 갔어.
민수한테는 내가 도착 시간을 잘못 말해서 길이 엇갈린 거야. 내 아들 도착하면 너희 둘 절대 용서 안 할 거야.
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. 그리고 이런 가짜 사진으로 사람들 속이지 못하게 다 찢어버려야 돼.
그건 절대 안 된다.
이 늙은 할망구가 가짜 사진으로 동네 사람들 속이려고?
예비 며느리와 장모가 일을 너무 크게 벌려버리네요. 아들은 언제쯤 도착하는 걸까요? 다음 편이 궁금하면 좋아요.